안녕하세요. PUBG 뉴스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에서 여러분의 지갑을 탈탈 털어가기 위해서 뽑기형 아이템 밀수품 상자를 출시했는데요. 무기 스킨의 레벨을 넣어 외형과 시스템이 추가되는 기능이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에서 또 다른 밀수품 상자를 출시했는데요. 바로 프랙처 엘리먼트 밀수품 상자입니다. 멋있는 AKM과 미니 스킨이 있는데요. 프랙처 엘리먼트 밀수품 상자 함께 보시죠. 프랙처 엘리먼트 상자입니다. 밀수품 상자를 열기 위한 금액은 똑같고요. 다만 신규 스킨으로 AKM과 미니 스킨이 추가됐습니다. 이 외에는 기존에 있던 스킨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AKM 스킨 먼저 보도록 하죠. 프랙처 엘리먼트 AKM입니다. 서바이벌 패스 광란의 밤과 약간 어울리는 색상인 것 같은데요. 보라색과 파란색의 그라데이션, 그리고 다양한 패턴이 있습니다. 배틀 스택 기능이 포함되어 있으나 성장형 무기 스킨은 아닙니다. 레벨업을 통해 중급 외형, 고급 외형으로 바꿀 수는 없고요. 지금 보이는 외형 그대로 유지합니다. 지난번에 출시한 엠포스크스 그 약간 용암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프랙처 엘리먼트 미니입니다. AKM과 비슷한 디자인인데요. 미니 스킨 역시 배틀 스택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에서 약간 과금 유도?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조금 아쉬운 점이 많은데요. 이게 성장형 무기 스킨은 아니지만 성장형 무기 스킨이 레벨 10까지 찍으려면 엄청나게 질러야 되거든요. 처음에 그렇게 출시했기 때문에 가격을 내리긴 어려울 것 같지만 밀수품 상자에서 무기 스킨을 뽑더라도 레벨업 하는 게 돈이 더 많이 든다는 게 저는 이해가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밀수품 상자에 그렇게 돈을 막 쓰고 싶진 않아요. 이번에는 지코인으로 지르진 않을 거고요. 밀수품 쿠폰을 통해 1회 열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서 나오면 대박인데. 과연? 짜라란! 봐봐, 안 하는 게 제일 좋다니까. 폴리머 있으면 뭐하나, 도면이 없는데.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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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